네, 안녕하세요. 클래시컬입니다. 오늘은 제가 바티스카프 모델을 하나 구매를 하게 돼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남겨보고자 합니다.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영상들은 유튜브의 CC 기능을 이용하시면은 자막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루나 이틀 정도 걸리고요. 보통 다 자막을 가지고 있습니다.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버 워치답게 역시나 똑같이 블랙 박스에 들어있고요. 펠리컨 박스 동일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구성품도 역시 다 동일하고요. 조금 다른 거는 설명서가 데저트 모델이라서 데이트가 있습니다. 데이트에 대한 설명서가 있어요. 그거 말고는 동일합니다. 펠리컨 박스를 열어보면은 제가 몇 가지 이제 limited edition과 같이 사실 이 뚜껑에 limited edition이 있을 줄 알았는데 없습니다. 데저트 모델은 없네요. 바티스카프와 동일한 그냥 케이스에 들어가 있습니다. 시계는 제가 미리 빼두었고요. 500개 한정 모델이지만 크게 차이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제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데저트 모델이고요. 바티스카프 데저트 모델이고, 그리고 데이트. 보통 바티스카프 모델과는 다르게 이제 데이트와 요일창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갈색, 브라운색의 다이얼, sun ray 다이얼이고요. 그라데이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로 갈수록 좀 밝아지는 그런 형상입니다. 베젤이 약간 좀 더 브라운 색상. 나머지는 스펙이 거의 동일합니다. 동일하고 스트랩도 이제 약간 사막색이죠. 사막색이고, 그리고 베젤도 잘 돌아가고요.
조금 다이얼이 기존 바티스카프와는 좀 다르게, 기존 바티스카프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조금 다르죠? 조금 다르게 인덱스가 좀 더 안으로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네, 숫자가 있습니다. 숫자 5분 단위로 숫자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지 다이얼이 좀 더 꽉 차서 그런지 생각보다 좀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무브먼트도 약간 다르겠죠? 네, 지금 무브먼트가 3배럴이고 caliber 1315DD day date죠. 1315DD고 지금 요거는 1315죠. 조금 다른 부분 한번 찾아볼게요. 네, 이렇게 뭐 육안으로 봐서는 사실 크게 다른 점은 모르겠습니다. 네. 모터가 동일하고 브리지도 그렇고 크게 다른 점이 없어 보입니다. 네, 뭐 내부적으로 조금 더 다를 수도 있겠죠. 네, 그거는 뭐 사실 뭐 데이트라서 데이트 하나 들어간 거라서 많이 다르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버클도 동일하고요. 약간 조금 데이트가 두꺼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사이즈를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14.2. 그리고 그냥 데이트만 있는 모델은 13.2입니다. 네, 1mm 정도 차이가 나네요. 네, 그래서 확실히 좀 두꺼워 보여요. 그리고 또 제가 하나 더 가지고 있죠, 바티스카프를. 그린 모델. 그린 모델은 그때 안 재봐가지고 15점입니다. 1mm 정도 더 두껍네요. 네, 케이스 지름은 동일하고요. 사이즈만 조금 다릅니다. 두께만. 그러면은 또 여기서 궁금한 게 또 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자, 그람으로 되어 있고요. 제일 먼저 기본 바티스카프. 네, 99g입니다. 99g. 잘 안 보이죠? 저울이 제가 요리용으로 쓰는 <laughs> 저울인데 저희 집에서. 네, 114g. 조금 더 무겁습니다. 데이트가 114g. 그리고 그린 바티스카프 세라믹이죠. 99g. 네, 동일합니다. 두께가 2mm나 더 두꺼운데 역시 동일합니다. 조금 더 감상을 한번 해보실까요? 야광을 한번, 네, 루미노마를 한번 테스트 안 해볼 수가 없죠. 일단 불을 끄고, 네, 한 이 정도에서 아주 괜찮은 불을 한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광이 아주 좋죠? 역시 바티스카프 아주 좋습니다. 네, 이것으로 언박싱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